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 묵상의 자리, 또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새로운 은혜들을 저희 가운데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함께 나누고 기도하며 말씀 묵상의 자리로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저희들 삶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셔서 새로운 날을 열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곤고한 날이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찬양합니다. 견고한 망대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만을 붙들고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에게 허락한 귀한 은혜들을 열방 가운데 우리들의 이웃 가운데 선포하며 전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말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희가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나갈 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저희들은 팔월 달부터 시작한 고린도전서 말씀 묵상의 그 말씀 여행에 우리 종착역에 어, 벌써 다 닿았다는 것을 어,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과 또한 내일 보게 되는 말씀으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육 장을 마무리하게 되고 또한 고린도전서의 말씀 묵상을 어, 마무리하게 됩니다. 저희는 그동안 하나님의 사람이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전도자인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또 교회를 향한 애틋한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격려와 권고의 말씀들을 저희가 한 줄 한 줄 빠지지 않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이번 기회에 얻었습니다. 우리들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또 오늘도 거룩한 성도로 부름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번 시즌을 통하여서 받게 되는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들을 저희가 놓치지 않고 이러한 귀한 축복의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말씀 가운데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그 귀한 뜻들을 더욱더 발견하고 주님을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초대하며 주님과 호흡하며 날마다 더욱더 주님과 가까이 가는 그러한 귀한 은혜의 시간을 가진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은혜 가운데 또 말씀의 그 깊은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살펴볼 때 저희가 몇 가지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제한된 시간으로 모든 부분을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몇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의 그 전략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주변에 함께 동역하는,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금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는 디모데와 아볼로가 언급이 됩니다. 또한 내일 함께 보게 될 마지막 인사 부분에 언급되는 여러 동역자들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자들이 이해하고 또한 받아들이고 또 적용해야 되는 영적인 원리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고 귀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느 한 사람의 유능함으로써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 일에는 협력이 필요하고 동역이 또한 필요하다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함께하는 사역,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현재의 교회 모습 속에도 우리들의 사역 속에도 나타나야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의 그 선교 사역의 그 전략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언급된 여러 지명들을 다시금 생각해 보면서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우리 교회를 향한 그의 마음, 그의 신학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엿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는 마게도냐, 갈라디아, 에베소, 그리고 예루살렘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갈라디아, 에베소 이 지역들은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통하여서 방문하고 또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교회를 세운 그 지역들의 지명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는 이 순간에 다시 이 지역들의 이름들을 언급하고 또 그곳에 있는 교회들, 그곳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들을 언급함으로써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또한 저희들에게 모든 거룩한 공동체들, 교회들은 서로의 연계성이 있음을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어느 믿음의 공동체, 어느 교회든지 각 개교회로는 존속할 수가 없습니다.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주적 차원의 그 교회에 속해 있는 하나의 교회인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소그룹들과 또한 믿음의 공동체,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는 서로 협력해야 되는 유대 관계 속에 있음을 다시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우리는 본문에 나타나는 또 다른 주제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연보에 관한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부터 연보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보, 즉 헌금을 이야기합니다. 헌금을 하는 그 성도들의 모습 가운데 사도 바울은 몇 가지 원칙적으로 지킬 수, 지켜야 되는 부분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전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매주 첫날에 하나님 앞에 연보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주 첫날이라고 기록된 것은 현대 우리들의 달력을 생각해 보면 그것은 주일이 되겠습니다. 매주 주일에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절 말씀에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헌금하기를, 연보하기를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헌금에 관한 권면의 말씀이 삼 절 말씀에서 종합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 걷어진 헌금들이 예루살렘 교회로 어, 나눠지게 되고 또 그곳에 섬기게 되는데 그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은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지 물질적인 것을 헌금만을 어, 예루살렘 교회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눈 그 은혜, 그 은혜를 예루살렘 교회로 가지고 가겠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헌금을 하게 되는 목적과 이유, 또한 그 헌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 부분을 저희들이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헌금에 관한 권면의 말씀을 저희들이 접하면서 저희들 또한 헌금에 관하여서 가지고 있는 저희들의 이해와 또 헌금의 정의, 다시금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이 헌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의 교회와 또한 고린도 교회의 그 구성원들의 차이점을 생각해 볼 때 예루살렘의 대다수의 성도들이 유대인들이었고 또한 고린도 교회의 대다수의 성도들은 헬라인들, 즉 이방인들이었지만 이방인들의 손길을 통하여서 유대인이 다수로 모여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게 되는 의미 깊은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어떠한 인종이나 교회는 어떤 계급층에 의하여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다시금 보여주는 참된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살펴보게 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발견하게 되는 것은 사도 바울이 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하듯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지금 현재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 절에 나타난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운 또 참된 의미를 저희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 말씀 사역에 큰 문이 열렸지만, 큰 기회가 그에게 임하였지만, 구 절 말씀을 통하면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다고 선포하고 있지만 또한 그 동시에 대적하는 자가 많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그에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그에게 열렸지만 또한 동시에 그를 대적하는 자, 말씀 선포를 방해하는 자, 하나님의 일을 또 해방하는 자들이, 대적하는 자들이 많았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또한 동시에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을 저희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그것을 거꾸로 이야기한다면 어려움이 있을 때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그러한 말씀으로 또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삶의 여러 부분에 어려움과 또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기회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광대하고 유효한 문들이 열리는 그 기회들이 우리 삶 가운데, 또한 우리의 사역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에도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러한 기회들을 저희들이 놓치지 않고 차원이 다른 새로운 사역들을 감당하며 또한 우리 인생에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새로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 삶 가운데 열어주시는 많은 기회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모든 기회들을 잘 활용하여서 주님께 기쁨이 되는 거룩한 하루의 삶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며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사도 바울의 그 복음 사역의 여정들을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동행케 하시고 살펴볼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에게 동역자가 있었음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또한 그가 방문했던 모든 교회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귀히 사용되는 공동체들로서 세워지는 모습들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연약한 교회들이, 연약한 성도들이 또한 은혜를 함께 나눔으로써 다른 교회에, 다른 지역의 예루살렘 교회들을 섬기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참된 성도들의 아름다운 코이노니아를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배려하며 교제하는 은혜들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비록 그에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지만 그에게 환난이 많이 닥친 것처럼 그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에 전하는 그 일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기회들이 있는 줄 믿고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나가는 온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의 능력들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능력들을 덧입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두고 온 조국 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분열된 한반도 땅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다시금 한반도가 평화로운 방법으로 통일을 이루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통일을 이루는 한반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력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간섭하시고 주님께서 막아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축복의 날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라산부터 백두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선포되는 그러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우리 두고 온 조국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님 낮은 대로, 오 주님 낮은 대로 임하소서. 내 모든 삶 주님 인도하소서. 오 주님 낮은 대로, yeah. 오 주님 낮은 대로 임하소서. 내 모든 삶 주님 인도하소서. 주 없이 그 은혜와 사랑 없이 단 하루도 살 수 없네. 내 발을 친히 씻겨 주셨듯이 나의 삶을 주 뜻대로 변화시켜 주소서. 전능하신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여, 나를 사용하사 영광 받으소서. 이제 주를 위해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저 낮은 곳 향해 가리니. 주 없이 그 은혜와 사랑 없이 단 하루도 살 수 없네. 내 발을 친히 씻겨 주셨듯이 나의 삶을 주 뜻대로 변화시켜 주소서. 전능하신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여, 나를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혼을 위해 저 낮은 곳 향해 가리니 주의 살아계신 아버지, 내 아버지, 백성 얻으소서. 주를 위해 영혼을 위해 저 낮은 곳 향해 저 낮은 곳 향해 가리니.